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나인테크입니다. 자, 제가 우리 종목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전달 드릴 만한 이 내용이 있어 가지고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이 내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어, 종목 설명은 다음에 하고요. 차트만 잠깐 짚었다가 빠르게 내용 들어갈게요. 자, 일단 우리 종목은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사천오백 원. 자, 이 이상에서 뭔가 계속 뭔가 머물러 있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현재 여러분들 뉴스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직 여기서 극단적으로 뭔가 올려줄 이런 이슈가 정말 부족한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혹시 지금 이 하락세가 또 뭔가 길게 이어지면서 급락하진 않을지 지금이라도 던져버려야 되나 이런 고민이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이런 식으로 마감 지었다가는 다음 주 되면 뭔가 하락세로 이어질 게 너무나도 뭔가 느낌이 선명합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어, 제가 이 이슈에 대해서 언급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이 내용을 들고 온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죠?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 드려야 되는 이 내용이 있다고. 자, 어떤 내용이냐? 제가 우리 종목 관련돼 가지고 아직 시장에 공개가 안 된 소식을 한 건 들고 왔는데 이게 호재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공개가 되지 않았다. 바로 물음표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이걸 또 어떻게 믿겠습니까? 신뢰성. 자, 저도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더운 날씨에 여의도까지 가가지고 개인적인 루트로 추가적으로 힘들게 좀 확인을 거친 부분이 있어요. 그 결과 어떤 내용이었냐? 자, 여러분들 이거 개별적 이슈입니다. 개별적 이슈로 인한 호재 한 건 확인이 됐고 무엇보다도 제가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들고 왔고 이걸 왜 들고 왔을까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들고 왔죠. 자, 그리고 이 재료 내용 터지는 순간 여러분들 현재 가격에서 이에서 삼 연상 바닥으로 깔고 이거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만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거 이 최고가 오천삼백 원은 우습게 뚫고 올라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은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는데 이 내용 자체 규모가 시가총액 이천사백억 원대에서 터질 수 있는 이런 규모 자체가 아닙니다. 이거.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간단합니다. 이팔팔삼 팔이사구 나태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까 문자는 먼저 남겨주셨을 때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내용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손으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이게 좀 부득이하게 시간이 조금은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챙겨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나인테크 드디어 이 사천오백 원을 깨버릴 만한 호재가 드디어 한 건 들어왔어요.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지금 아홉 페이지나 됩니다. 호재 한 건 치고는 뭔가 내용이 많아요. 자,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죠? 항상 큰 거 터지기 전에 이런 흔들기 들어오는 거. 여러분들이 이 흔드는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 추가 매수와 추가 매도를 어떻게 적절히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전략까지 들어 있습니다. 이 전략은 제가 따로 만든 것도 아니고 다른 데서 구해가지고 넣어둔 것도 아니에요.
애시당초에 이 호재 한 건을 구했을 때 같이 최적의 맞춤, 대응 전략이 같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내용이고, 어차피 지금 시청 중이신 우리 채널 영상 시청자분들 그렇게 많, 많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몇 분들께 이거 보내줘봤자 수익에 대해서 지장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무료로 부담 없이 보내드리는 거고, 또한 여러분들도 뭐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받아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이팔팔삼 팔이사구 나태 두 글자만 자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들과 앞으로 주력으로 입수할 이런 재료들 관련해 가지고 전달드릴 사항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자, 바로 바이오 제약 집중 공략인데 소액 투자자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임상 제출 전 발표 소식 미공개 자료까지 입수하고 있습니다. 해당 아이템 사업 관련 전망까지 파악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걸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은, 자, 임상 제출한다는 아이템이, 자, 비만, 비만 치료에 대한 이런 아이템이라고 봤을 때 임상 결과가 당연히 성공과 실패 이거 두 개로밖에 나뉘지가 않죠. 자, 실패했을 때 그 비만 치료제라는 아이템이 얼마나 사업 규모가 큰지에 따라서 성공했을 때 길어질 상승세, 실패했을 때 하락이 얼마나 길게 이어질지, 자, 이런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 아이템에 대한 사업 관련 전망까지 파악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철저한 재무 상태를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신라젠이라는 회사 알고 계신가요? 이게 좀 중요한 예시가 될 텐데, 팩사백이라는 아이템을, 자, 이 팩사백이라는 아이템을 신라젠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임상 삼 상까지 갔었는데, 자, 이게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이오 제약 테마에서 완전 대장주로 떠오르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지만은 이 재무 상태로 인해 가지고 결국 상장 폐지 심사 대상까지 올랐어요. 자, 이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둬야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제가 파악을 할 거고요. 자, 왜 바이오 제약인가? 최근 에이아이 기술 발전 수혜를 정말 톡톡히 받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임상에 대한 성공률이 엄청 올랐습니다. 이는 호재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걸 뜻하게 돼요. 그리고 환경 문제로 인한 추가적인 질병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자, 면역력이 낮아지는 이 고령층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죠. 천식 환자가 영 점 오 퍼센트씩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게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드릴 말씀이 많긴 한데 제가 지금 뭐 다큐멘터리를 찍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신경 쓰는 이 유전자 치료와 면역 항암제 기술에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 힌트 드리는 거기도 한데 이 기술에는 정말 주목을 하셔야 돼요. 향후 십 년은 언급될 아이템이고 현재 시장 자체 성장률 지금 엄청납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 속도가 이것 또한 엄청나요. 긍정적인 청신호가 켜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바이오와 제약은 정말 방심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A 종목 주가 독자적인 플랫폼 사업군을 진행하고 있었던 그런 종목의 일부분을 떼왔어요. 자, 이런 거 보여줬고, B 종목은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그런 흔한 그런 종목의 약품들을 취급하고 있는 이런 사업군. 자, 차트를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라면은 어디에 장기 투자를 하신다고 보셨을 때는 어느 쪽에 투자를 하실 것 같나요? 다음 결과 봐야겠죠. 자, A라는 종목은 알테오젠이었고 B라는 종목은 신풍제약이었어요. 지금 결과가 말해주죠. 제가 이거를 왜 강조를 하냐면은 바이오와 제약 테마라고 해가지고 다 같은 테마가 아닙니다. 지금 집중해야 될 곳은 신사업이에요. 신사업. 에이아이 기술이 최대한 접목되면은 더더욱 유용하겠죠. 모든 주식 종목들이 그렇겠지만은 이 테마는 정보에 정말 민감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내가 투자한 종목이 비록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더라도 믿는 구석이 있다면은 던져버리기 쉽지가 않죠. 계속 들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믿는 구석이 없잖아요. 당연히 던져버리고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제가 이 부분을 왜 강조드리냐면은 항상 반등이 수시로 일어나는 테마기도 해요. 알테오젠만 봤을 때, 자, 여기만 딱 잘라서 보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 여기서 떨어졌을 때 다 던지고 나오신 분들 이때도 분명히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반등 구간을 버텼을 때는 어떻게 상승을 했죠? 대충 봤을 때도 거의 두 배 상승했죠. 하지만 이 반등을 기다린다는 게 굉장히 정신적인 고문이라는 거 아시는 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하지만 경험도 있으시겠죠? 자, 이 반등하는 구간을 기다리지 못해서 던지고 나갔는데 실제로 우리 차트는 이렇게 올라갔던 적 굉장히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경험해보지 않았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정보를 알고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 너무도 중요하다라는 거고, 제가 가장 집중적으로 수집하고 있는 재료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 바이오와 제약이라는 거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재료와 정보로 여러분들의 멘탈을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돈벼락이 떨어지겠죠? 이 자료들은 제가 보려고 돈 주고 사는 자료들입니다. 하지만 다 같이 한번 돈벼락 맞아보자고 이런 자료를 준비하게 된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문자 세 글자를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무언가를 이렇게 막 요구하진 않겠습니다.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어차피 제가 보려고 돈 주고 사는 그런 정보들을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질 필요도 없겠죠. 좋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이 바이오와 제약 테마에서 같이 돈벼락 맞아보실 분들, 자, 이 번호로 문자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